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친구 같고 진짜 젊어진 것 같아.
네. 뭐 어쩌라고. 야, 나 이러면 너 진짜 사랑한다. 진짜 즐거웠고 우리 젊은 피를 수혈했다.
오늘 진짜 우리가 더 젊어졌어.
양자야, 술 먹자. 네, 안녕하세요. 양자입니다. 방금 수원 도착했고요. 아, 오늘은 수원역에서 친구랑 간을 한번 괴롭혀 볼 건데 지금 사실 어디 갈지는 정하진 않았어요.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우리 수원 제가 가니까 수원 맛집 좀 추천해달라 했는데 DM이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근데 DM의 거의 80%가 순댓국을 추천하더라고요. 순댓국은 내일 아침에 뭐 해장술로 먹고 일단 지금 어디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 이런 분식들을 너무 좋아 진짜. 그지?
수원역 아직도 버스킹 많이 한단 말이야. 버스킹 하면서 먹으면 돼. 뭐 먹지?
아, 여기 뭐 많이 먹어요?
한번 검색을 해보지.
검색 안 하고 저희 딱 지나가다가 요 자리만 보고 왔어요, 딱.
딱 여기 꽂혔다.
저기 손님한테 물어보세요. 뭐 많이 나가나.
<laughs> 여기 뭐 맛있어요?
여기 단골이어가지고. 저는 요 삼겹살. 저 삼겹살 좋아하고 숯불 할 거면은 갈매기살도 괜찮고.
아.
삼겹살은
사장님, 저희 뭐 술 카스랑 후레쉬 하나 먼저 주세요. 하나씩. 네, 잔 다 주세요. 자, 요거 하나씩 먹자.
좋아, 좋아. 이거 뭐야, 협찬이야?
아, 광고 아니야.
광고 아니야?
아. 누가 보내주셨어, 그냥.
술 먹기 전에 먹는 거 맞아?
그냥 믿고 먹어, 좋은 거야. 수원역 근처에는 그 순댓국 골목 빼고는 노포가 거의 다 체인점이네요. 돌고 돌고 찾고 찾다가 여기를 발견했습니다. 또 야장, 또 이 자리. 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한잔 먹자.
목말랐어. 아, Cheers! 처음이니까. 죄송해요. <laughs> 왜 얼었어?
아니야. 아, 내가 하는 거야?
<laughs> 한번 해줘, 한번 해줘.
아, 너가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Cheers!
난 많이 했잖아. 다시. 둘, 셋.
Cheers!
<laughs>
아, 맛있네.
맛있네.
아.
아. 야, 계란찜까지.
좋다. 우리 계란찜 한 잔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계란찜 한잔 하자.
아, 배고파.
딱 배부르니까 소맥은 딱 이거 먹고 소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heers.
이거 해줘.
Cheers!
오케이.
<laughs>
와, 죽인다.
아으.
계란찜이 술안주로 좋아.
최고야. 오케이, 김치는 반대쪽 딱 반반씩 올려야지 사이좋게.
야, 삼겹살 거시자 익지 않았냐?
어, 먹어도 돼.
오.
어, 먹어봐.
너 때 지금 냄새가 상당히 좋거든?
어.
한잔, 야, 소주 하나 먹어, 이거. 소주 하나 먹어.
소주 먹고 들어가.
뭐?
하나, 둘, 셋.
네가 해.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치어스! 오케이. 와.
아, 맛있을 것 같은데?
난 이거 소금, 소금.
네, 처음에는 소금장은 없으니까 기름 소금장에.
어.
맛있지?
야, 맛있다, 맛있다.
생고기인데 양념이 돼 있는 간이야, 느낌이. 그지 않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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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희한하네.
면을 넣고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주세요.
맛있다. <laughs>
긴장감과 뭔가 카메라 있으니까 도움을 주고 싶으니까 친구야?
제가 안 한다고 했잖아요.
<laughs> 친구 도움을 주고 싶으니까 열심히 하고 싶은 그 마음과 합쳐져가지고
<laughs> 다 나오지 얼굴 표정이.
내가 옛날부터 느낀 건데 참 너는 순진하진 않은데 순수한 매력을 갖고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애가 까질 대로 까졌어. <laughs> 어?
아니야. 응.
순진하진 않잖아.
그치, 그치. 응.
근데 순수해. 애가 맑어.
맞아.
응. 뭐 거짓말하면 다 믿고.
야, 최고의 극찬이다 근데.
아, 그래?
어.
응. 내가 뭔 얘기하면 아 진짜?
어.
아 민석아 진짜?
응.
그러니까 누가 들어도 약간은 그냥 개구란데. <laughs>
아니, 왜냐면은 민석이가 저 서울 사람이잖아.
응.
저 서울 사람은 저기 경상도 저 시골 사람 만나면 코 베간다 하잖아.
어.
코 많이 베갔어. 코가 났잖아 지금 그래가지고.
아 잠깐 준비해온 멘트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제가 이거 준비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코가 많이 났잖아. 민석이가 많이 당해가지고.
<laughs> 너 김치랑 콩나물에다가 싹 구운 거야.
응, 응. 응. 응.
요거 다 이렇게 싹 먹을게.
넣고?
아, 이 친구가 다음 달에 결혼을 해요. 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사회를 보게 돼가지고
야, 진짜 고맙다. 응.
오늘 또 결혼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만난 거거든요. 또 내일 석가탄신일이라서 또 빨간 날이라 오늘 시원하게 달리려고.
응.
야, 너 급식 먹고 왔다며.
나? <laughs> 맛있냐, 왜 이렇게?
<laughs> 너 쌈 싸 먹는 걸 좋아하는구나.
응.
정말 나는 이 친구가 성인 돼서 만났지만 너무 고마운 게 뭐냐면은, 이거는 좀 이거 얘기를 한번 그냥 여러분들은 이 얘기가 재미없겠지만 이 영상을 제가 얘기를 하고 싶어. 왜? 이 친구와의 영상을 같이 찍는 거 처음이고 또 마지막이 될 것 같고 <laughs> 영상 박제로 약간 우리만의 추억으로.
<laughs> 그치.
근데 진짜로 나 힘들었을 때, 나 진짜 돈 한 푼 못 벌 때 이 친구가 민서가 뭐 먹고 싶을 때 말만 해라. 다 사줄게. 먹자 먹자.
서울에서 나 취직했을 때.
근데 얘 취직하고 저는 힘들었을 때가 있거든요.
예.
돈 못 벌 때. 민서가 네 먹고 싶으면 물어 물어 먹고 싶으면 물어야지. 가자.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너무 기억에 나가지고 저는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그리고 항상 이 친구 옆에 있으면 이 친구 항상 저를 이렇게 띄워줘가지고 얘 그냥 기가 살아요. 그래서 되게 고마운 친구.
나의 유일한 자랑이야. 알지? 나 맨날 자랑해. 엄마, 가족, 친구 다 자랑해, 맨날. 저는 알잖아요. 민석이가 얼마나 고생하고 잘하는 친구인지. 그리고 이제는 그거지. 주식이나 저기 코인처럼 저기 비상장.
코인?
지금 약간 비상장인데 상장되면 끝날 거란 아는 거지. 근데 민석이가 워낙 오래전부터 잘하는 거 아니까는. 맞지?
이야. 껍데기 콩가루 찍어서 여기 와리가리 해줘야 돼.
와.
어이씨. 아, 리액션이. <laughs>
와. 뭐 한다고?
그러니까 얘기 나온 김에 술 더 취하겠네.
어. 응.
또 다음 달 예비 신부님께 영상 편지 한번 가자.
응.
큐! 음악 들어갑니다.
승경아, 내가 잘해줄게. 술 많이 안 먹고 민석이처럼 나는 술 조금만 먹는 사람이 될게. 사랑해.
더 크게!
사랑해!
더 크게!
<laughs> 아, 너 사회 보냐 지금? <laughs>
나도 이제 갈 나이가 됐나 봐. 왜냐면은 이런 게 부럽지 않았거든? 이제는 너가 이렇게 하는 게 부럽다.
아, 그래? 그럼 된 거야.
단짝을 만났다는 게 이제는 부럽다. 한 잔 먹자.
내가 한번 소개시켜줘도 될까?
그거를 좀 진작에 해줬으면 안 됐냐?
내가 그 얘기해도 돼? 내가 또 소개시켜줘가지고 또 오래 만난 저기 인연이 있잖아. 그 얘기해도 돼?
어우. 오! 호흡 좋았다.
와.
삼겹살이 제일 맛있다.
어.
아, 와, 여기가 열리네. 열리니까 더 좋네.
아, 그러네. 아, 맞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또 올게요. 야, 2차 어디 갈까?
어디 갈래?
2차는 삼촌 의견 묻지 말고 가, 그냥. <laughs> 그냥 혼술이라 생각하고 가. 의견 묻지 말고. 와, 난 여기에 술 팔았으면 좋겠다.
자, 행궁동으로 이동 중입니다.
네. 세상이 변해도 나는 언제나 내 곁에 지켜.
야, 간판. <laughs> 야, 미쳤다.
미쳤다. 네 감성이다.
가볼게요.
가볼게요.
와, 왕갈비?
감자전, 감자전, 파전, 고추튀김.
몇 번이니까
김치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돼지 껍질도 있어. 치즈 먹으려면.
죄송한데 이거 김치전이에요?
예, 김치전 맛있네요.
김치전 하나 먹자. 김치전 맛있겠다.
와, 치즈가 들었어. 아, 여기 너무 낭만 있다.
근데 밤에 여기 바글바글해요.
요거 기가 막히네요, 요거. 와.
뭐? 이거 진짜 완전 그거다 맞지?
분위기 너무 좋은데 여기? 2차. 아, 솔직히 1차보다 2차가 난 더 마음에 들어 지금.
나도 지금 너무 좋아. 느낌.
너도 여기 처음 온 거야?
나 처음 왔어. 나 얘기만 들어 추천받았어.
나 여기 SNS 본 거 같은데 한번 오고 싶은데 이 친구가 딱 그걸 올리더라고요, 가자고.
취했어야지. 그러니까. 근데 올 줄 몰랐어. 멀어서. 근데 우리 왔잖아.
좋네.
자, 취했어.
우리 동생이 나를 지켜주니 고마워. 나는 네가 너무 좋은 거야.
와.
찢어 찢어 팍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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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우리 삼수만에 앉은 거예요. 한 번 왔다가 처음 앉아보는 거야.
세 번 왔다 처음 앉으면 그래?
와, 좋다 좋다. 느낌 좋아.
아, 리액션 훌륭해.
응.
아.
이쪽이야. 저기 저 어디야 저기. 아니.
아, 여기 야장도 있어요? 야장 있으면 미치겠다.
요 앞에 쫙 깔.
형님들 왜 인연인데 그래도 한 잔.
한잔 한잔.
자, 아유,
Cheers!
Cheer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주 서비스 줘야지.
제가 먹여드릴게요. 먹여드릴게요. 자, 일단 드시면.
뭘로 드려?
아, 이거 드세요.
아예, 아예.
아야, 먹여줘야지.
아예.
위하여.
이거는 원래 막걸리에 먹는 건데. 소주 먹는 게 아니야.
야, 내가 이쪽으로 먹었거든? 한 모금만 먹어봐.
아유, 그냥 취할까봐.
아니,
저희가 이거 2차라서
얼음이 있어갖고 시원해.
응.
한 모금만 먹어봐, 그냥.
우리도 2차 여기.
막걸리 한 잔.
한 모금만.
한번 먹어봐.
먹어도 돼요?
이게 궁합이를 잘 맞는 거라고 막걸리하고.
다 먹어도 돼.
와.
아, 여기 살얼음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이 귀한 거를. Cheers!
Cheers!
Cheers.
우리가 너무 나이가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이 사람아, 이 당시 혼자 있냐?
아, 좋다.
야, 아나바다.
아.
그치, 안 와다.
아나바다.
그러면 이왕이면 다른 안주를, 아니, 다른 안주를 시키시지.
자, 안주 cheers. 안주 cheers.
<laughs> 이왕이면.
아니, 안주까지
안주 cheers. 안주, 안주.
아주 cheers.
안치. Cheers!
이렇게.
Cheers! 오케이, 와.
빨리 소주를 마셔. 아, 소주가 없네.
막걸리 마셔, 막걸리. 어.
야, 새신랑 또 입술 뒤로 키스도 못한다. 안 그래?
먹어.
맞지?
아, 그럼요.
다른 길에 한번 하자.
Cheers.
Cheers!
됐어.
오늘 먹고 죽자!
내일도 살아야지.
오케이, 내일 살아야지.
그렇지.
아,
먹고 죽으면 안 돼. 내일 죽지 않을 만큼 먹자.
내일도 먹어야 되니까 살자고.
그렇지.
그 땅콩 좀 먹어도 될까요?
아, 예. 아.
네. 잠깐. 한 번 더 짜고 쳤습니다. 다시 했습니다.
<laughs> 아니, 편하게.
<laughs> 아, 리얼이었는데, 아, 제가 영상으로 찍을게 한 번 더 갈게요 그랬어요.
아, 먹어 해야지. 아니, 갑자기 찍을게요. 아, 찍을. 오케이, 오케이.
야, 오늘 이 친구들 만나서 너무 좋다.
아, 오케이, 저 유명한데. 아, 나도 유명해서 하고 싶어서.
야, 감독.
둘, 셋.
하나, 둘, 셋, 실!
치아.
갈게요 한번 해주세요. 갈게요.
시작!
이렇게
갈게요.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각나네.
야,
아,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어차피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우리 아니야, 괜찮아.
나가도 돼요?
모자이크 하지 마.
모자이크 안 해도 돼.
여기 연예인들 왜 모자이크해? 다 여기 우리
허락 받았습니다.
아,
관종들.
이거 우리 너무 소주랑 막걸리 너무 취하겠는데?
아, 우리도 소주 먹었어. 막걸리 안 마셔?
예.
아니 근데
아, 막걸리 맛있네 여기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그러니까 와, 진짜 친구 같고 진짜 젊어진 것 같아.
네, 아니요.
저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해요.
내가 얘기를 했는데 아니
아, 이게 둘이 만나서 마신 게 우리 기분 참 좋은 거야.
뭐 어쩌라고. 야, 나 이러면 너 진짜 사랑한다.
사랑한대.
진짜 즐거웠고 우리 젊은 피를 수혈했다.
오늘 진짜 우리가 더 젊어졌어.
네, 또 올게요. 아, 너무 좋아요 여기.
10년 전만 10년 전 봤어, 그죠? 아이, 기분 너무 좋아.
우리 갑자기 막걸리 두 병 먹더니 또라이가 돼버렸어.
아니, 사장님도.
그래, 오늘 만나서 진짜
아유, 저 진짜 즐거웠어.
아, 감사합니다.
반가웠다.
10년 잘 받아서 우리가.
아닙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본의 아니게 잘 먹었습니다.
아유,
그래, 오케이.
가십시오. 예.
우리가 10년 젊었어.
감사합니다.
일단 멋진 어른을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케이, see you later.
죄송하다. 다음에 진짜로 만났으면 좋겠다.
그래.
갔네, 갔어. 삼촌! 마지막 편의점이 어디예요?
여기요.
아니, 삼촌. <laughs> 열었네. 씨, 몇 번을 몇 번을 실패하고. 아. 집에서 한 잔 더 먹어야지. 조금 아쉽게 먹어가지고 저는 한 잔 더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어우, 셔. 이건 소맥으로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빼놓을게요. 그냥 소주만. 어우, 너무 저거는 약간 하이볼 느낌인데? 레몬 많이 들어간?
야, 잘 먹는다.
먹지 마. 자, 너 자. 삼촌, 이제 일어나. 해장술하러 가야지. <laughs> 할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야. 자, 그래, 술 깨, 술 깨.
와, 이거 몇 킬로야 이거?
20kg요.
20? 우와.
자, 해장땀 빼러 갔습니다.
또 뛰고 나서 시원하게 또 한 잔을. 무섭다. <laughs> 오늘은 몇 잔 할 거야? 어? 뭐? 가자. 좋아.
자, 이제 운동했으니까 또 당근을 주러 가야겠죠? 일단 집에 가서 씻고 씻고 나올게요. 아, 술 올라온다.
가자, 가자.
나 양말 어디다 벗어놨냐? 자, 여기가 수원역 앞에 있는 순댓국 골목이라는데 여기 순댓국들이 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여기 명산, 점심시간이라 명산 순댓국. 수원 간다니까 여기를 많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일단 딱 나오기 전부터 맛있다. 그냥 분위기가. 맛이 없는 게 이상할 정도로. 맛집은 딱 그러니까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사장님, 저희 소주도 하나 주세요. 참이슬. 네네. 이거 약 하나씩 또 먹자. 하나 또 먹고 시작해야지.
그렇지. 이거 이름 뭔데? 이거 줘야 되는 거 아니다.
아우, 깍두기 한 잔 해야지. 깍두기 한 잔. 할 수 있지? 오, 새우 좀 맛있게 생겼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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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수. 야, 맛있겠다. 아, 순대가 좀 아쉽네. 그냥 찹쌀 순대인 게. 아, 기대되는데?
아, 구수하네. 아, 맛있다. 안에 고기도 꽤 많이 들어있어요. 아, 다대기 풀어져 있구나. 한잔해. 바로 가, 바로 가. Cheers.
여긴 어떤 노인복지가 제일 커요.
아니, 안에 고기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는데? 밥도 싹 넣어가지고 딱 두 숟가락만. 또 요거 깍두기 하나 싹 이렇게 올려서.
다른 건 몰라도 노인 그
아, 나 여기 수원 살면은 자주 올 것 같은데? 벌써 다 먹었는데? 너 있네? 아담이 옆에도 비슷하겠지? 맛은?
아담이?
어, 옆에도. 근데 여기 옆에가 사람이 제일 많네? 2차 아담이? <laughs>
하는 시점에 월급의 80% 준다고 했어. 지금 깨져버렸죠.
인스타 DM으로 팔로워분들이 추천해준 게 여기가 제일 많았어. 아담이보다. 아담이도 있었는데 여기 첫 번째 집 명산?
명산식당?
여기를 제일 많이 말씀하시더라고. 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야으! 갈게요.
아빠가 나는 이래서 너가
막잔이네. 다 따라 불어. 다 먹어. 됐어. 아, 해장 땀에 해장술까지 완벽하다. Cheers. 너랑 cheers. <laughs> 아.
안 뜨지?
아.